1, 2, 3라운드 모두 현대건설의 승리. 오늘 4라운드 맞대결. 현재는 세트스코어 2대1로 인삼공사가 앞서고 있고 4세트 현재 16대 13 석점차 인삼공사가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삼공사가 지금 3명의 공격수가 지금 두 자릿수 득점을 해주면서 서로 굉장히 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있고요.
네, 이소영, 옐레나, 이선우 선수고요. 서브는 정호영. 자, 정지윤 리시브 했습니다. 야스민 때렸습니다. 하유린 받아내고 이선우가 때립니다. 길게 때렸습니다. 터치아웃.
자, 터치아웃이죠.
자, 이선우 선수가 오늘 맞춰 때리는 것에 효과를 보는데요.
특히나 그 코트에 넣기보다는 블로킹을 이용해서 계속 밀어 때리는 공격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블로킹 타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정지윤 선수의 손에 맞고 아웃됐습니다. 정호영 서브. 이다현 오버핸드 리시브. 정지윤. 오! 수비 됐고 넘어왔습니다. 정지윤 성공입니다.
네. 자, 정지훈 선수가 들어올 때마다 공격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성공률이 조금 다소 좀 떨어지고요.
네.
인삼공사의 그 종호영 선수가 수비 두 개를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잡네요.
네. 자, 김다인 선수가 지금 나왔고요. 황연주 선수가 코트에 들어간 현대건설. 서브는 야스민이 넣겠습니다. 야스민. 이선우 리시브.
자, 5번에
오, 오버넷. 네. 오버넷이 나오면서 네, 인삼공사 넉점차 앞서갑니다.
네. 자, 지금 정지훈 선수가 좀 너무 마음이 급했죠.
그래요. 상대 코트에 있는 공을 네. 오버넷. 옐레나 서브 준비하고 있는 인삼공사. 정지윤 받았습니다. 정지윤 페인트. 오, 옐레나의 수비 노란 올려줬습니다. 이선우 때립니다. 블로킹 잡아냈습니다.
어허! 와, 황연주 선수예요.
황연주.
네.
네, 들어가자마자 손맛을 보는 황연주.
그것도 지금 이선우 선수가 상대 블로킹을 보고 밀어때리는 공격을 여러 번 시도했는데 그것을 황연주 선수가 확실하게 틀어막았습니다.
뭐 많은 경기 출전 안 하지만 이번 시즌 본인의 5번째 블로킹 성공. 황연주. 이소영의 리시브 속공. 박은진 살려내는 현대건설. 황연주 때립니다. 연속 득점.
어허, 네.
자, 이런 것이 이제 경험 있는 선수들의 노련미죠.
그렇죠. 이게 두 명의 지금 선수를 교체를 하면서 분위기를 지금 블로킹 하나, 공격 하나로 끌어내면서 분위기를 어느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넉점 차를 2점 차로 좁힌 현대건설. 정지윤 서브.
푸시 이선우. 자, 이선우 선수 오늘 17득점째 올립니다.
자, 네. 아, 뭐 이선호 선수가 지금 빠르게 다른 쪽으로 또 선택을 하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강약 조절도 하고요. 자, 경기를 계속 뛰다 보면 그 경험치가 더 올라가면서 코트의 시야도 더 넓어지고요.
경험이 쌓인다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고민지 서브를 넣겠습니다. 19대 16 석점 앞서고 있는 KGC 인삼공사. 고민지 서브 범실, 서브 범실 나왔습니다. 네, 마스코트의 저 춤솜씨는 뭐 수원체육관에 뭐 네. 자, 선수들은 아주 그 팽팽. 야스민 선수가 오른쪽 어깨 쪽에 조금 통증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이다현의 서브입니다. 노란 받아냈고 이동 공격 박은진 넘어왔습니다. 살려내고 있는 황연주. 황민경 가볍게 자, 안쪽에
네.
들어갔죠?
자, 붙은 볼을 노련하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황민경 인입니다.
네, 네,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황민경 선수의 득점으로 18대 19 한 점 차. 이다현의 서브 노란 받아냈고 이소영 블로킹에 막힙니다. 이번에는 옐레나에게 스파이크 득점. 옐레나.
자, 지금 선택도 좋았고요. 자, 지금 상대도 완전히 오른쪽으로 좀 썰려 있는데 센터 블로킹이 완전하게 지금 옐레나 쪽으로 가지를 못했거든요.
네. 자, 20점대의 인삼공사가 지금 먼저 올라갔습니다. 박은진 나와 있고 서브는 고희정 선수가 넣겠습니다. 오늘 서브에서 하나 있습니다. 고희정. 고희정의 서브. 정지훈 리시브. 황연주 성공.
네.
3득점째.
자, 특히나 뭐 인삼공사는 지금 계속해서 정지훈 선수 쪽으로 서브를 공략하는데, 자, 지금 완전하게 오지 않은 리시브를 지금 황연주 선수가 득점을 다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블로킹 1득점, 공격 2득점, 3득점의 황연주. 자, 이나연 선수가 나갔고 다시 야스민 코트에 복귀했습니다. 황연주의 서브. 고민지 받았습니다. 오른쪽 후위 옐레나 빈 곳에 그러나 야스민 살려내는 현대건설. 황민경, 이소영에게 스파이크. 야스민 가운데서 정호영 성공입니다. 자, 인삼공사에는 정호영의 높이가 있거든요.
그렇죠. 뭐 정호영 선수가 오늘 뭐 많은 득점은 아니지만 특히나 상대 센터 블로킹을 적극적으로 지금 마크를 하고 있거든요.
네. 황연주 선수는 자기 역할을 하고 나왔습니다. 김다인 세터 다시 복귀. 21대 19 인삼공사 2점을 앞서고 있는 4세트.
세터 하유림 서브. 속공 득점.
자, 네. 자, 지금은 정상적인 어떤 속공이 아니라 완전하지 않은 리시브를 지금 속공으로 연결을 했거든요.
양효진. 네.
자, 그러면서 정호영 선수도 블로킹이 뜨는 과정이 좀 늦었습니다.
반응이 좀 늦었죠.
네. 자, 네.
아, 4세트 정말 손에 땀이 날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 한 점 간격을 계속 유지하네요.
20대 21. 네. 노란 리시브했습니다. 이소영 스파이크 블로킹 잡아내면서 정지윤 동점 만드는 현대건설.
야, 정지윤 선수가 제가 앞서 얘기했지만 오늘 많은 득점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지금 21대 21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블로킹 득점을 해줬어요.
정말 중요한 득점이죠.
네.
네. 정지윤입니다. 21대 21 쫓아가면서 동점의 현대건설. 황민경 서브 이소영 받았습니다. 옐레나. 자, 다시 한번 블로킹으로 역전 22대 21을 만든 현대건설.
야, 지금 이 후반부에 현대건설의 그 높이가 지금 살아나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캐치 먼저 해주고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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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또 마지막에 와가지고 집중력 집중력. 그냥 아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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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언니 하나 바로 돌려요.
어? 아베이 길이든 아베이든 아베이 길. 너 자신 있는 게 아베이 길, 그지? 빨리 준비해.
네.
캐치 되면 줘도 돼. 네. 어, 줘도 돼. 빨리 떠야 돼, 빨리. 힘 들어가지 말고.
할 수 있어. 하나야, 하나야.
그리고 캐치 안 되면 믿고 줘, 믿고. 믿고 들어가도 커버하고.
자, 리시브가 잘 됐을 때 이 정호영 선수를 하유림 세터가 과연 사용을 할까 한번 봐야 되겠고요.
네.
일단 그 주문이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리시브가 안 됐을 때는 또 큰 공격을 믿고 줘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이영택 감독. 네. 자, 정호영 선수도 그 얘기를 같이 들었단 말이죠.
네.
현대건설이 한 점 앞서가는 4세트 22대 21 서브는 황민경 서브 넣었습니다. 리시브 옐레나의 공격 유효 블로킹 만드는 현대건설. 김연견 올려줬습니다. 정지윤 뚫어내면서 23대 21을 만들었습니다.
정지윤 선수가 이 결정적일 때 이 4세트의 그 블로킹과 공격 득점을 각각 해주네요.
그래요. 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1위를 질주하는 팀의 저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4세트 같은 경우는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네. 이소영 받았고
자, 터치네 범실 나왔어요.
네. 자, 인삼공사의 터치넷 범실로 4세트 세트포인트를 만든 현대건설입니다.
자, 20점 고지도 먼저 왔던 인삼공사인데 지금 한 자리에서 점수를 지금 못 돌리고 있거든요.
네. 하유림 선수가 내려오면서 네. 24대 21. 현대건설은 한숨 돌렸습니다. 황민경 서브. 리시브 흔들렸죠. 구민지 올려줍니다. 옐레나 연타. 정지윤. 옐레나. 옐레나 터치아웃.
자, 맞고 나가죠.
네.
자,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뭐 최근 제가 뭐 오프닝 때도 얘기했지만 리드를 당하고 있다가도 이기는 경기가 여러 번 있었어요.
네.
그게 연승의 저력인데 자, 그런 부분에서 지금 4세트에 지금 세트 포인트에 와 있는 현대건설이고요.
그렇습니다.
저쪽으로 해. 효진이가 앞쪽으로 해. 앞쪽으로 소통하고 야스민이 짧게 돌아. 백시에서 짧은 거. 타점 높이가 있어. 내려와서 때리면 안 되고. 그렇지. 짧은 거 봐주고 지훈이 쪽이야. 지훈이 쪽. 그렇지.
언니 하나 해봐라!
그렇지. 리시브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지훈아. 그렇지. 이거 편안하게 연습 충분히 돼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렇게 해.
자, 정지훈 선수에게 굉장히 좀 자신감을 심어주는 그런 멘트를 하고요.
네.
자, 흐름을 한번 끊어주는 거죠.
그렇죠. 뭐 현대건설로서는 확실한 한 점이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또 이소영 선수가 뭐 서브 리듬이 좋기 때문에 그 흐름을 한번 끊어주는 겁니다.
네. 또 인삼공사는 이소영 선수 일대가 기회죠.
맞습니다.
4세트 22대 24. 서브는 인삼공사 이소영. 김연견 잘 받았습니다. 가운데 속공으로 4세트를 가져가는 현대건설입니다.
자, 4세트의 그 중간에 황연주 선수가 들어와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줬고요. 그 21대 21을 만드는 상황에서 정지훈 선수의 역할도 중요했습니다.
네. 현대건설이 4세트 승리 거두면서.